네, 안녕하세요. 팀 시너지에서 발표를 맡은 최유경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AI 수요 예측을 기반으로 한 주문 공급망 관리 시스템인 ORDER 101을 제작하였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크게 개요, 소개, 수행 결과 절차로 진행을 하고요. 우선 개요 파트에서는 주제 선정 배경과 프로젝트 방향성에 대해서, 소개 파트에서는 주요 기능과 주요 프로세스, 수행 파트에서는 사용했던 기술과 진행 과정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결과 파트에서 자체 평가와 개선 사항 말씀드리고 질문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서 간단하게 팀원 소개와 용어 소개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팀명은 시너지로 정혁진 멘토님과 팀장 조상원, 팀원 박진우, 윤석현, 이진구, 최혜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선 멘토님은 주제 선정에서부터 시작해서 프로젝트 진행하는 과정에서 AI 모델 선정이라든지 마지막 테스트까지 직접 해주시면서 전반적인 피드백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네, 팀장님은 전체 프로젝트 관리 및 주도해 주셨고 AI 모델 담당 학습이랑 배포 담당해 주셨고, 도메인은 보시는 것과 같이 나눴고, 이제 배포는 조상원, 박진호, 이진구 세 분이서 담당해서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희가 주문 공급망 관리 시스템이라고 하였는데, 이제 이 부분이 생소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용어 소개 간단히 하겠습니다. 이제 Supply Chain Management를 줄여서 SCM은 생산, 유통, 고객까지의 전체 공급망 흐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 및 프로세스라고 하고요. Order Manage System을 줄인 OMS는 주문을 중심으로 재고, 생산, 배송을 통합 관리하여 운영 효율과 납기 준수를 보장하는 시스템입니다. 저희 오더 101은 이 두 가지를 AI 기반으로 믹스하여 만든 시스템입니다. 개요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제 선정 배경인데요. 저희는 앞서 말씀드렸던 SCM과 OMS의 개념에 주목하였고, 보시는 바와 같은 세 가지 문제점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수동 발주의 한계인데요. 기존 발주 방식은 개인 담당자의 경험과 감에 주로 의존을 합니다. 이는 경력이 많은 사람이라면 정확하겠지만 신입이라던가 담당자가 바뀌는 순간에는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장이 많아질수록 SKU 수가 늘어나고 판매량, 시즌성, 행사 여부 등에 따라 고려해야 할 변수가 증가할 경우에는 인력 소모가 커지고 휴먼 에러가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람 개인의 정확도에 의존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문제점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품절로 인한 매출 손실인데요. 이제 앞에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그렇게 해서 입고 예측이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 상품이 품절이 되고 이는 즉시 매출 손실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고객 경험이 악화되고 이는 곧 재방문율 하락, 브랜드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판매량 이 예측이 실패하게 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매출 손실이 일어날 수 있다는 문제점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본사와 가맹점 단절입니다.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기존에는 발주를 수정해야 할 경우나 재고 이슈가 발생할 경우에 전화로 소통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는 담당자 교체 시에는 이슈 상황이 유실이 될 수도 있고 원활하고 빠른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본사 가맹점 간 데이터가 불일치할 경우에는 이슈 상황에서 빠른 대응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결국 또 다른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는 문제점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더 101은요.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개선하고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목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첫째, AI 기반 발주 자동 생성으로 사람의 감이 아닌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가능하도록 합니다. 둘째, 수요 예측을 통해 과잉 재고와 품절을 동시에 줄여 재고 관리를 최적화합니다. 세 번째로는 채팅 기능을 도입하여 본사와 가맹점 간 실시간 소통 구조를 만들어 업무를 단순화하고 의사결정을 빠르게 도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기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주기적인 수요 예측과 안전재고 업데이트 기반으로 재고를 최적화하고 본사와 지점 간 데이터를 통합하고 전체 프로세스를 연결합니다. 또한 채팅을 통해 원활한 소통을 지원하고 챗봇을 통해 빠른 업무 적응을 도와 결과적으로 전체적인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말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저희 오더 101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더 101이란 이름은 이 101이라는 단어가 이제 미국 대학 강의 번호에서 유래하여 가장 기본적인 단계를 의미한다고 알게 되어가지고 이거를 적용해 저희가 이제 주문 시스템의 기본이 되자는 의미로 짓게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오더 101은 AI 기반 공급망 전체를 관리 최적화하는 시스템입니다. 발주, 재고, 주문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관리자가 실시간으로 현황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고, 단순히 데이터를 보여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AI를 활용하여 의사결정까지 도와주어 재고를 최적화하고 운영 효율을 극대화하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정한 핵심 가치는 발주 업무 자동화, 재고 최적화, 데이터 시각화, 정보 통합 관리 네 가지로 설정하였고요. 다음으로 기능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정했던 발주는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일반 사원이 생성하는 일반 발주, AI 수요 예측을 통하여 자동 생성되는 스마트 발주, 안전재고 기반으로 자동 생성되는 자동 발주 세 가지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발주서는 각각의 현황 페이지에서 따로따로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승인이 필요한 제출된 발주서들 또한 모아서 승인 페이지에서 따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문 관리에서는 이제 가맹점주와 본사가 정보를 통합 관리할 수 있고, 주문 상세 페이지에서 주문 진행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로는 재고, 공급사, 상품 유저, 정산, 관리 등을 모두 목록 페이지나 상세 페이지 통해서 확인하면서 관리하실 수 있고, 채팅과 챗봇 기능 또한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시연 영상 보여드리면서 또 보여드릴 거고요. 그 전에 발주 프로세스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담당 사원은 자동 생성된 발주 초안서를 검토하거나 필요한 품목들에 대해서 발주서를 생성합니다. 그렇게 해서 제출된 발주서들은 admin 권한을 가진 관리자 계정이 발주 승인 또는 반려를 하고요. 승인된 발주서들은 정산, 배송, 재고 반영 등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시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했던 시나리오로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제 본사에서 공급사로 발주를 넣는 시나리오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권한은 총 3개로 나누어서 admin 권한을 가진 관리자 계정, 본사 직원 계정, 가맹점주 계정 3개로 나누었습니다. 지금 화면은 본사 직원이 접속한 화면이고요. 본사 직원은 접속을 해서 같이 스마트 발주 현황 목록에서 자동 생성된 초안 상태인 발주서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서 검토를 하고 다음과 같이 추천 발주량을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스마트 발주와 일반 발주서의 차이는 스마트 발주서의 경우 수요 예측에 따라서 생성된 거기 때문에 예측량과 추천 발주량을 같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수정을 하고 제출을 하면 이렇게 이미 제출된 발주입니다 라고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동 발주 현황도 마찬가지로 목록 보실 수 있고 초안서 자동 상세 페이지로 넘어가면 주문 수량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발주 같은 경우에는 안전재고 기반으로 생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스마트 발주랑 다르게 안전재고와 현 재고량을 같이 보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주문 수량을 수정하고 제출하면 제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admin 페이지로 넘어가서 관리자 페이지로 넘어가서 제출된 발주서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자동 발주서 같은 경우에는 관리자가 담당 사원이 수정했던 수량 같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원래 초안에서 자동 생성되었던 수량과 담당 사원이 수정했던 수량을 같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확인하고 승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발주 승인 페이지도 따로 만들어서 승인이 필요한 발주서들만 볼 수 있게 해놨는데요. 여기서는 또 일반 발주서, 스마트 자동 발주서 구분될 수 있게 타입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상세 내용 확인하시고 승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시나리오, 가맹점에서 본사로 넣는 주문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맹점주는 처음에 접속을 해서 필요한 품목들에 대해서 발주를 생성을 합니다. 필요한 수량대로 수정을 하고 주문을 제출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한 주문은 발주 목록에서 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주 목록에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밑에 주문 진행 상황도 보실 수 있고 가맹점주가 주문했던 주문 아이템 목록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출된 주문들은 본사 직원이 승인 반려를 하는데요. 본사 직원 페이지로 넘어와서 가맹점 주문 승인이 필요한 목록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승인이 필요한 주문서를 확인하고 승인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승인된 주문서들에 한해서 정산 목록이 생성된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가맹점주 화면과 똑같이 상세 페이지도 확인해서 주문 진행 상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주문건에 대하여 출고 데이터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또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대시보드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수요 예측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요 예측 대시보드에서는 가장 먼저 최근 1년간의 총 예측량과 실제 수요량을 비교하는 그래프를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카테고리별 예측 정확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품목별 최근 예측량과 수요량, 오차율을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상품별로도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산 리포트인데요. 정산 리포트에서는 총 정산 건수, 정산 금액, 평균 단가, 미결제 금액 조회를 카드 형식으로 제공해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했고, 가맹점이나 공급사별로 필터링도 할 수 있으며 월별 정산 금액과 정산 상태 분포 등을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주문 대시보드도 마찬가지로 총 주문수, 승인율, 취소율 카드 형식으로 제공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였고, 기간별 주문량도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가 기능은 실제 시연으로 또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게 메인 화면이고요. 옆에 보시면 전부 조회로 관리하실 수 있고, 저희의 이제 빠른 업무 적응을 돕기 위한 챗봇 보여드릴 건데, 이제 예시 질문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답변을 해주고요. 많이 물어볼 법한 질문들은 예시 질문 보기로 미리 해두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알림 기능을 통해서 필요한 승인 요청이 필요한 발주서들이나 자동 생성된 검토가 필요한 초안 발주서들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채팅 기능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보면 스토어 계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냈던 내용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주요 기능에 대한 소개는 끝이고요. 다음으로 저희 서비스의 핵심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AI 수요예측 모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모델은 예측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LightGBM과 CatBoost 두 개의 모델을 앙상블 기법으로 결합하여 사용하였고요. 이를 결합한 이유는 하나일 때보다 약 7%의 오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를 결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최근 판매 흐름, 평균 패턴, 연중 수요 사이클 등을 핵심 feature로 선정하여 학습시켰으며 이를 통해 매주 1회 모든 상품에 대한 수요예측 결과를 기반으로 스마트 발주 초안이 필요한지를 검토하고 자동 생성하였습니다. 실제 테스트 결과 오차율 10%라는 준수한 성능을 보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수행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초반 2주 정도 기획으로 잡았는데 처음 주제 선정하는 데 어려움이 조금 있었고 주제를 선정하고 난 이후에는 빠르게 기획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필요한 산출물이랑 기획서 제작하였고 그 기획서들 바탕으로 바로 backend 개발 시작하였습니다. 동시에 AI 모델 학습 진행하였고 backend 개발이 끝나는 대로 바로 순차적으로 frontend 개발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local에서 통합 테스트하여 잘 돌아가는지 확인 후에 배포 시작하였습니다. 배포한 후에는 테스트 결과서 작성하고 작성하는 순서로 수행 절차 진행하였습니다. 사용한 기술 stack은 다음과 같고요. 아키텍처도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Git을 사용할 때 이슈 template을 사용하였는데요. 이제 처음 기능 개발할 때는 feature로 template 지정하여 feature template 사용하였고 버그 수정할 경우에는 버그 template 사용하는 식으로 하였습니다. 먼저 이슈 생성한 후에 이슈 번호랑 이슈명에 맞게 branch명 똑같이 제작하여 똑같이 만들어서 각자 작업하였고요. 해당 branch에서 작업 완료한 후에는 PR template의 형식에 맞게 작업 내용을 작성하고 merge하는 식으로 하였습니다. merge할 때는 squash merge로 통일하였고 develop으로 merge할 때 한 명 이상의 승인이 필요하게 하였습니다. 협업 과정으로는 이제 Notion, Discord, Figma ERD, GitHub 사용하였고요. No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일 daily scrum 작성하여서 각자 매일 할 일 정리하고 공유하였습니다. 또한 reference 자료랑 산출물 관리도 같이 공유하였고 이제 Discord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회의 진행하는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설계서 작성하는 데는 Figma ERD로 공동 작업하였습니다. GitHub는 앞서 말했던 내용과 같아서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개발 과정에서 겪었던 기술적 이슈와 해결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조회 성능 개선인데요. 이제 처음 수요예측 보고서를 불러올 때 약 2분 정도 걸리는 등의 페이지 로딩 시간이 엄청 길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개선해 보려고 하였습니다. 원인으로 캐시가 적용되지 않아 매번 DB에 접근하여 동일 연산이 발생해 응답 시간이 누적된다는 것을 발견하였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스프링 캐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조치로 성능 개선 굉장히 빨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림 과다 요청인데요. 이제 에러 발생 시 클라이언트가 무제한으로 재연결을 시도하며 트래픽 폭주가 발생하여 프론트 전체 장애로 이어져 화면 일부가 깨져서 보이거나 페이지 전체가 안 보이는 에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자당 서버 emitter를 하나로 제한하고 재연결 타이머를 단일화하는 등 로직을 개선하여 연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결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작성한 자체 평가인데요. 이제 저희 점수는 8점을 주었고 잘한 점으로는 일단 초기 기획 단계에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초기 기획 단계 기획할 때부터 완성도를 높이고자 주요 기능에 집중하자고 정하였고 그렇게 해서 저희 생각에는 기획했던 내용은 모두 완성을 했다는 점을 잘한 점으로 꼽은 것 같습니다. 또한 단순 CRUD가 아니라 AI, SSE 등을 활용하여 다양한 기술을 접목해 볼 수 있었다는 점도 잘한 점으로 뽑았습니다. 아쉬운 점으로는 성능 개선을 좀 더 완벽하게 하지 못했다는 점과 컨벤션으로 미리 정하고 약속을 했음에도 이제 디테일한 부분은 달라지면서 UI적으로나 코드상으로나 통일성이 좀 부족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개선 사항입니다. 네, 우선 앞에서 말했듯이 저희가 초기 기획 단계에서부터 완성도를 높이고자 했다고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전체 주문 프로세스에서 물류 쪽이나 이제 배송 쪽을 조금 간소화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은 다 하였지만 이제 앞으로 또 개선해볼 점으로 그런 간소화했던 기능들을 추가 구현을 해서 전체 프로세스 전부 연결해보는 것이 목표고요. 이제 앞서 말했듯이 수요 예측 데이터를 불러올 때는 조회 성능 개선을 적용하였지만 그 외에 발주 목록이나 다른 페이지에서는 여전히 느리게 화면을 불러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전부 조회 성능 개선을 해볼 예정이고요. 또한 성능 고도화를 위해서 이제 LangChain을 접목해 내부 DB를 학습한 기업 전용 챗봇으로 고도화해 볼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ORDER 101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질문 받고 끝내겠습니다.